색다른 친구들하고 어, 골프 라운딩 가려고 지금 나왔어요. 백돌이 세 명이서 오늘 라운딩을 할 거예요. 어, 이 친구들은 제가 이제 강서 쪽에서 같이 어, 공치로 많이 다니는 친구들인데 이제 자주 보시게 될 거예요. 아우, 이렇게 퍼팅 연습들을 하셔. 오늘 내가 봤었을 때는 그냥 가볍게 내가 이길 것 같아.
야! 뭐야, 막 튀어나오겠다.
야, 절로 가면 안 되는데? 어, 완전 잘 나갔는데 튀어서 나갔어.
역시 <laughs> 역시 첫 홀은 슬라이스지. 카트 맞고 가야 돼.
야, 저 내려온다.
어?
아이고.
쪼로, 쪼론가요?
해저드예요.
자.
아, 진짜 첫 홀부터 빡세게 가네 정말. 저기 가면 살아있지 않을까?
나 내 거 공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? 첫 홀부터 해저드나 하고. 형은 오비잖아. 근데 내 공 못 찾으시는데? 샤.
자, 손목 나갑니다. 잘 치세요. 나이스 샷. 오, 나이스 킥. 오케이.
내 공 어디로 튄 거야?
저쪽 뒤에 있어. 끝에, 그린 끝에. 벙커 있어? 아, 내가 좋아하는 벙커샷이구만.
어, 생크. <laughs>
내려왔다, 야. 아, 뭐야, 이게.
어, 이건 프로 생크. <laughs>
어제 연습 많이 하더니.
바닷가에서 연습하더니
오, 깠어.
둘이 아주 난리구만. 꺼내. 나만 퍼터야. 대박. 이게 겨울 골프지. <laughs>
그렇지.
안녕.
공이, 아, 아.
그래, 너 계속 치겠다. 야, 이거 완전히 지금 깡깡 얼었는데?
아, 진짜 너무 심하다.
자, 칠게요. 야, 씨. 안 구르는데, 그린? 세게 쳐야 돼? 안 굴러. 엄청 안 굴러. 라인은 포기하고 쳐야 될 것 같아. 약해, 약해, 약해. 안 굴러.
너도 오케이. 자,
<laughs> 너무 다정하게 가자. 아유, 씨. 겁내 어렵다. 아.
자, 생크병 왔어요 지금. 자, 경수 일로 와.
서 있지 마세요. <laughs>
생크병 왔어요.
돌아올 것 같은데 내려오겠다. 오케이, 카트길 옆에 돌아왔습니다.
왼쪽이세요.
카트길 타고 오 미터 더 갔어요. 아, 이상해.
니들 둘이 왜 이래? <laughs> 쟤네들 둘이 오늘 왜 이래? 야, 니들 둘이 생전 못 보던 거를 보여준다? 야, 니들 되게 웃겨 지금. 니들 뭐하냐?
스윙은 괜찮잖아, 그지?
아니야, 난 스윙이 안 좋아.
아이, 쓰레기야 니가.
<laughs> 스윙이 공이 가는 게 중요하지.
<laughs> 야, 캐디 언니가 속으로 그렇게 얘네 뭐야? <laughs> 얘네 뭐하는 애들이야?
야, 저기 있다.
그러면서.
살았네.
야, 저 병 맞고 일로 들어왔는. Good shot! Good shot 한번 나오셨어요. 나이스! 아주 잘 갔습니다.
자, 갑시다. Good shot. 오, 나이스 드로우. 아오.
세다 이거. 어. 이거 봐, 이거 깠어, 깠어, 깠어.
Good shot. Good shot, good shot. 아, 아까워.
안녕. 자, 버디 찬스. <clears throat>
버디피 있나요?
버디 피 있지? 이야!
오, 오케이. 파. 나이스 파.
아깝습니다. Go, go, go!
오케이, 오케이 받고.
윤프로 오케이.
너도 오케이. 어우, 의도치 않은 페이드. 어, 뻥뻥 사이.
아, 갔어요. 야, 너 어제 스크린에서 회복했는 줄 알았다, 나는.
뭐 있어? 제 슬라이스야?
어, 해저드야, 쟤. 아, 같이 갔어요. 같은 방향으로.
역시 친구라. <laughs> 뒤에 있다.
아, 정말 피곤해요, <laughs> 지금 두 사람. 여기가 해저드 티잖아? 공이 잘 안 맞는데, 지금.
피칭 주세요.
<laughs> 쟤 뭐야, 지금.
아, 갖고 있을게요. 어, 쫄아날 수도 있어. <laughs>
<laughs> 자, 아, 두 개. 자, 야, 니들 오늘 진짜 최악이다. 아이구야.
아, 몸이 이상해요.
로드 맞고, 오, 들어왔어. 엣지야, 엣지.
벙커 지나갔다. 어, 나하고 같이 가는데 카트길? 세컨 샷. 아유, 다 우측이에요. 슬라이스 홀인가 보네. <laughs>
어? 형은 안 튄다?
야, 니들 때문에 그러잖아. <laughs> 아, 이거 저렇게 갈 게 아닌데 저렇게 갔어. 아. 야, 니들 코미디 아니야 지금? <laughs>
아우, 너무 굴른다. 잘 쳤다, 잘 쳤다. 아, 그렇게 쳐야 돼.
Nice, nice, nice.
지금 피칭을 잡고 러닝 어프로치를. 아우, 엄청 굴렸어요. <laughs> 엄청 굴렸어요.
너무 굴, 아, 이거
<laughs> 아유, 저, 어유, 낭떠러지로 들어갈 뻔했네.
너무 굴렸다. 아, 아니,
오, 마크.
아, 오케이. 아까 너무 많이 쳐 다들. 제리.
어우, 나이스 파. 어, 우리 제리님 오늘 날아다니셔. 동계 골프랑 잘 맞는 것 같아. <laughs>
연속 두 개. 잘했지롱. 아, 오늘 공도 잘 맞고 스코어도 좋고 기분 좋다 지금. 요 기분 요대로만 <laughs> 가지고 가면 된다.
Good shot.
아, 아우,
야, 왜 이래, 오늘?
오, 사람 바꿨다, 사람 바꿨어.
맞겠어.
아, 오늘 괜찮은데?
오늘 왜 이렇게 잘 되세요?
<laughs> 야, 어저께 삼십 개 오버 쳤잖아. <laughs>
어우, 미끄러, 여기. 얼었어.
야, 잘 갔어. 완전 잘 갔어.
허리 다칠 것 같은데, 여기.
누구지? 이렇게 치는 애 있잖아요. 누구지?
최호성, 최호성. <laughs> 최, 최호성 프로인 줄 알았어, 방금. <laughs>
진짜 완전 졸았어.
야, 근데 공이 너무 똑바로 갔어. 야, 너 샷 그렇게 바꿔라.
제가 볼 때 저렇게 쳐야 될 것 같아.
<laughs>
오, 왜 이래? 볼!
아, 아, 왜 이렇게 까대세요? <laughs> 최프로님.
야, 날씨도 좋은데 이렇게 스윙이 안 되냐?
<laughs>
엄청 좋은데 스윙이. 아, 스윙이란 날씨가. 아, 카메라가 있으니까 뭔가 이 긴장이 확 그 스윙이 엄청 빨라지는. 어, 뒷땅이긴 했지만 킥이 아, 조금 모자랐다.
야, 이제 옷도 벗고 여기도 곰 한 마리 나타났네. 아, 땡겼어요. 오늘 좀 많이 땡기시는데요. 어제 연습하신 거 어떻게 됐어요? 지금 티파이브가 환장하게 하고 있구만. <laughs> 아이고, 헤드업, 헤드업. 같이 벙커.
정말 정말뚝이죠 저거.
야, 오늘 공도 잘 맞고 너무 잘 맞고 있어 지금. 아주 좋아. 야, 핀까지.
아, 큰일 났어요. <laughs> 윤프로군 <laughs> 큰일 났어요. 철, 철퍼덕했어요. 나이스! 아이고, 넘어갔어. 아깝습니다. 아깝습니다. 한 분은 넘어가시고.
어, 오늘 물 만났어요.
아, 모르지.
아우, 오늘 감이 그냥
아주 괜찮았지?
엄청나요.
오늘 느낌 좋거든. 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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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쎄. 어우, 뭐야, 얘는 또 왜 그래. 저기 양파. Nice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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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, 막.
치세요, 치세요.
치세요.
치세요. 이기고 있으니까 뭐.
어!
아, 이제 오케이. <laughs> 이제 오케이.
뭐예요?
아, 아니, 나 저기 집중했어야 되는데, 아.